리박스쿨 문제는 여론 조작을 아주 체계적으로 또 국민의힘과 연관돼서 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 돈은 어디서 났을까? 과연 그 국민의힘과의 관련성은 어느 정도일까? 또 실제로 어느 정도로 댓글 조작을 했을까? 이런 점들에 대해서 명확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국정원 댓글 조작 사건으로 한바탕 홍역을 치렀는데 이렇게 특정 정당이 조직적으로 관여해서 이런 정말 용서할 수 없는 민주주의 파괴 행위를 한 것이라면 반드시 그 진상을 잔뿌리 하나까지도 철저히 규명하고 엄정한 책임을 물어서 내란 사건처럼 다시는 이런 조작은 꿈도 꿀 수 없게 꼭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하도록 선대위에 지시했고 또 실제로 앞으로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국민의힘은 저열한 여론조작에 어디까지 가담했는지 실토하십시오. 극우단체가 일상적이고 조직적인 여론조작으로 김문수 후보와 국민의힘을 지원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12.3 쿠데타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려는 극우 내란 카르텔의 여론조작을 규탄합니다. 준우 아빠 사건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김문수 후보, 국민의힘은 리박스쿨의 자손군과 무슨 관계인지 똑바로 밝히십시오. 십알단을 살려낸 것입니까? 이 같은 여론 조작 집단이 교육 현장에까지 침투해 어린 학생들에게 극우 사상을 주입하도록 도운 검은 권력은 누구인지도 밝혀내야 합니다. 자손군의 대표는 김문수 후보가 사무실을 방문했고 하는 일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국민의힘이 조력을 넘어 사주, 설계에 가담했을 가능성도 농후합니다.
김문수 후보와 국민의힘은 여론조작 공작에 어디까지 가담했는지 밝히십시오. 보도에 거명된 권성동 원내대표, 김상훈 정책위 의장, 조정훈 의원은 직접 해명해야 할 것입니다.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하지 못한다면 12.3 쿠데타가 실패하자 여론조작으로 쿠데타의 불씨를 되살리려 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내란 종식을 위한 대선을 내란 연장의 기회로 삼으려는 후한무치한 내란 세력의 공작을 응징하겠습니다. 수사 당국은 성역 없는 수사로 여론조작의 실체를 규명하십시오.